햄튜브. 구름이를 두고 갈 생각에 발걸음이 안 떨어지는구나. 어, 구름이는 발걸음이 떨어지나 보네. 안녕하세요, 햄튜브입니다. 햄튜브! 제 올해 초에, 올해 초, 올해 이월쯤에 엄마랑 겨울바다에 놀러 갔다 온 브이로그를 찍었었는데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 있나요? 그래서 거기서 물회를 먹고 죽을 뻔했는데 배탈이 나서 못 말리는 겨울바다 사랑꾼 또 겨울바다를 보러 가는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합니다. 지난번에는 엄마랑 둘이 가는데 오늘은 혜주랑 여름이랑 엄마랑 나랑 이렇게 넷이서 같이 여행을 갈 예정이고요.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근데 여름이가 열 시 십오, 십오 분까지 우리 집으로 오기로 했는데 아직까지 오지 않았습니다. 여름이, 아 여름이. 우리는 아침 일찍부터 준비를 하고 오마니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마니랑 여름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마니랑 여름이, 오마니랑 여름이, 오마니랑. 와, 뭐 계단이 있나 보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구름이.
가자.
아, 밟지 마. 아, 분위기 있는 컷 좀 찍어보려고 그랬더니 다시 다시.
알았어, 알았어, 다시, 다시. 우정샷, 우정샷.
우정샷. 출발합니다. 양양 하조대 해수욕장으로 출발합니다. 하조대.
하조대 막국수?
하조대 막국수, 맛있는 막국수. 오늘도 안전운전. 안전운전. 여름인 얼굴 안전운전. 해주는 어 아무도 때리지 않기 운전. 혜주는 오줌이 마렵고 저는 또 여행만 하면 배가 아프기 때문에 응가를 하러 가평 휴게소에 들렸습니다.
승현이 다 있나?
같이 화장실로? <laughs> 히퓨리 원숭이 인형이 있네요.
우리 저거 승현이 생일 선물로. 어디? 원숭이. <laughs> 아, 귀여워. 조심하세요.
어디 가슈? 커피?
아메리카노, 너는?
나는 잠깐만.
혜주 노래 나오네?
I'm in love with the shape of you. <laughs> 어딨어?
아, 여기 캐릭터 귀엽다.
아이가?
여름이 스타일. 이제 다시 출발합니다.
우리 승현이 냅두고요.
싸고 먹고 출발.
승현이 냅두고.
승현이랑 같이 출발.
승현 씨
네, 안녕하세요.
좋아요?
네, 저 너무 시원해요. 똥을 싸가지고 아직 좀 배가 아프긴 한데 그래도 아, 죽을 것 같아.
음.
배 아파요. 아, 아니에요. 신나요. 겨울바다 보러 갈 생각에 너무 신나요.
네, 가서 또 아프면 안 돼요.
내 몸 안에 있는 모든 독소를 배출하고 기분이 좋아졌, 좋아졌습니다.
뭐야? 피카가 뭐야? 잠깐만.
새양, 새양쥐가 피카거든.
음.
뒤, 뒤에서 시끄럽네.
아, 그 모델이야?
피카츄가 그 새양쥐 본따서 만든 거야.
음.
지금부터가 진짜 여행 시작 같아.
귀엽다.
알았어?
쥐들 다 귀엽게 생겼.
이제 구십 킬로미터만 더 가면 하조대 해수욕장에 도착합니다.
나도, 나도 쥐 진짜 귀여운 거 같아.
그 회색쥐도 귀여운데 꼬리가 진짜.
뒤에서는 쥐 얘기를 하고 있어. 바로 구름이가 제일 귀여워.
새양쥐가 피카츄의 모델인 거 알고 있어?
새양쥐가?
어, 새양쥐 영어 이름이 피카야.
쩐다. 피카 피카?
피카츄!
뭐라고?
피카츄 한 번 더 해주면 안 돼? 피카 피카?
응.
피카 피카 피카츄!
여름이가 싫어하는 거 찍었당.
거리.
우리는 지금 십 킬로미터 터널에 들어왔습니다. 십 킬로미터 터널. 십 킬로미터 여름이. 십 킬로미터 곱하기 칠. 이 터널을 지나고 한 어, 이십 킬로미터 더 가면 양양 도착.
선샤인을 볼 수 있겠지?
양양 도착.
Kiss the girl I met them cry. Kiss the girl I met them cry.
Somebody to love me.
I want somebody. Why take so long to know?
I need somebody to love me.
하조대 해수욕장 도착했습니다.
저기 있다, 막국수.
막국수 도착했습니다. 와, 오늘 진짜 이쁘다.
짱 예쁜데 오늘?
와, 진짜 이쁘다.
어, 저기 말 있어. 우와, 말이다.
어디?
저기 조랑 말.
여기.
어, 말이다.
우리 말 찍어, 말 찍어.
겨울바다에 왔어요. 헉, 우와, 누가 말 타, 말 타. 짱 멋있다. 우와, 쟤도, 쟤도 말 탄다. 우와, 짱 멋있다. <laughs> 야, 근데 진짜 이쁘다. 구름이랑 바다랑.
진짜 구름이 너무 예쁜데?
진짜 이쁘다, 진짜.
말이 두 마리나 있어.
와, 말도 안 되는. 너무 이쁜데? 완전 진짜 이쁘다. 너무 이뻐요. 어, 두 분 그림 좋다. 날씨가 너무 따뜻해요. 진짜 오길 잘했어. 오늘 오길 잘했어. 바다, 바다. 누가 말 탄다? 보여? 하나도 안 춥네. 하나도 안 추워. 그치? <laughs> 어머? 가까워라. <laughs> 양양바다 너무 예쁜데? 구름이 너무 예술이야, 저거. 근데 이렇게 밥 아저씨가 그린 그림처럼 구름이 떠 있을 수가 있어? 감동적. 여기가 거기보다 더 이쁜 것 같아.
어디?
더 정동진.
응.
하조대 바다 예쁘. 하조대 해변. 걔네도 사진 찍는다. 우리 둘이도 찍자, 사진. 이걸로 찍어달라 그러지. 여름이. 해줘. 아유, 팔 아파. 너무 이뻐요. 오길 잘했다.
보이는 것보다 실물로 보면 훨씬 더 이뻐요. 여름이, 외로운 여름이, 꽃게를 찾는 여름이. 네, 멋있어? 신발 다 젖었어. 큰일 났다.
왜? 앞에까지 가서?
어, 진흙, 진흙 저거 발로 차는 거 짱 재밌어. 너도 해봐.
싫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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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럼 이제 막국수를 먹으러 갈까요?
네.
따라와. 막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겨자국수를 만들어 먹어볼게.
이것이 바로 하조대 커피. 하조대 오면 커피지.
빨리 먹어라.
너무 뜨거워.
<laughs> 먹는 척만 하지 말고. 아, 맛있다.
커피색이 생겼는데?
진짜 귀엽다.
야, 진짜 귀엽다. 쟤 어떡해.
너무 귀여운데? 구름아.
야옹아.
독사 같은 인간들 내 구역에 들어오다니 앞으로 너희들의 인생에는 그림자만이 있을 것이다.
도망, 정말 도망간다.
조만 가도 여기 있을걸?
그게 너의 최선이니? <laughs> 도망의 최선이야?
다시 온다.
자기가 대피해놓은 자리가 좋은가 봐. 귀여워. 진짜 귀엽게 생겼다. 어떻게 저렇게 귀엽게 생길 수가 있어?
음, 진짜 귀엽게 생겼다.
너무 귀엽게 생겼어.
야옹이.
음.
너 귀엽.
구름이랑 완전 다르게 생겼는데? 진짜 귀엽게 생겼다, 얘.
막국수 집에 살면서 막국수 좀 먹었니?
여기가 바로 테라로사 커피 공장입니다. 그리고 엄마가 방금 야! 라고 소리 질렀어.
왜지?
혜주가 진짜 너무 익사이팅해 보이는 것이 뿌듯하네요. 오길 잘한 것 같아.
음. 어? 우리 두고 가나?
와우, 와우.
와요?
와, 엄청 잘 돼 있어.
오.
<laughs>
어. 좀 부담스럽다. 나가자, 부담스럽다. <laughs> 와, 빵도 많다. 사실 내가 온 이유는 빵 때문이지.
너무.
시킬까?
커피 종류가 이렇게 많다는 거.
그니까.
원두 종류만 한 팔천 가지 되는 것 같아요.
그건 아닌 듯.
여름이 고양이 같아. 참을성 좋은 고양이.
자, 한잔해.
<laughs> 진짜 귀.
우리는 지금 해지는 시간에 맞춰서 다시 해변에 해지는 모습을 찍고 싶기 때문에 여기서 남해항에서 해질녘 바다를 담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와우! 멋있다.
어, 서핑한다, 사람들.
와, 이 추위에?
대단해. 제가 원래 해지는 거를 찍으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해는 서해에서 지는 거라서.
저거 찍어. 애들 타는 거. 어머, 잘 탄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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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멋있어, 타는 거. 구름이, 구름아,
다리 조심해, 저기 막.
구름아, 구름아,
귤이 아, 건강하고 갔구나.
구름아, 구름아,
구름이. 음, 내리고
구름이, 구름이, 구름이,
내리고. 왜 앉아있어? 자기 찍어달라고?
구름이, 구름, 구름이.
너희들의 인생에는 그림자만이 있을 것이다.
엄마랑 해주고요. 그 여름에 또 나홀로 고독한 시간. 저거의 슬픈 불려우의 삶. 겨울마다 오고 싶네요. 역시 바다는 뭐다? 겨울바다다. 여름이가 뛰어온다. 여름이, 여름이, 여름이. 우와, 옆으로 걷는다. 와, 여름이 사이드 워킹 쩐다. 우와, 여름이 간다. 역시 여름보단 겨울이지. 그치, 여름아? 여름바다보다 겨울바다지.